날마다 주님과 함께 주께 하듯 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무슨 일이라는 것이 무슨 말이냐? 어떤 일이라도, 악한 일이라도, 죄 짓는 일이라도, 세속적인 일이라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거룩한 일 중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란 말은 자기 자신을 쏟아 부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 하듯 하라. 예배도, 기도도, 충성도, 사랑도, 내가 맡은 구역도, 기관도, 셀도, 그리고 영혼을 맡은 수많은 교사도, 그리고 청년의 모든 영혼 담당자도, 교역자도, 그리고 내가 전도한 사람도, 누구든지 영혼 관리할 때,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그저 설렁설렁 사람의 비유 맞추려 하지 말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마음을 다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고, 아버지가 마음을 다해서 아들을 죽였고, 성령이 마음을 다해서 제자들을 순교하기까지 이 복음 전해서 우리가 구원받듯이 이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해서 사람 보이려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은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만 관심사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새겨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나의 면류관과 상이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한날을 무슨 일이라든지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 하려고 오늘 하루가 있습니다. 내일도 있습니다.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잘 순종해서 육신의 때와 영혼의 때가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가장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